임차인 삼 개월 전 해지 통보와 관련된 모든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은 낮에 촬영을 해봤는데요. 어떠신가요? 임대차 계약 기간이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 구일까지이며 임차인은 해지 통보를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구일, 일월 이십구일 날 했습니다. 임대차 계약 기간은 언제 종료할까요? 임대차 계약 기간 종료일로부터 삼 개월 뒤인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구일일까요? 아니면 해지 통보일로부터 삼 개월 뒤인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일까요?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입니다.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해지 통보일로부터 삼 개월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한다는 건 다 아시죠? 하지만 갱신된 임대차 계약 기간이 개시되기를 기다려 그때로부터 삼 개월이 지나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. 따라서 정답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입니다. 도움이 되셨을까요? 감사합니다.